지금 제가 있는 곳은 서귀포에 있는 올레시장이라는 곳이에요. 여기에 딱새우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한번 제가 먹어볼 겁니다.
이곳은 올레시장 유일의 딱새우 요리 전문점이에요. 최근에 딱새우 요리 전문점이 몇 군데 생기긴 했는데 찜과 회를 전부 즐길 수 있는 딱새우 전문점은 유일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먹는 거예요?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껍데기 엎고 넘어가면 돼요. 회는 여기까지 드시면 돼요.
아, 아, 감사합니다.
몸이 안 드시는 게 나아요.
이렇게? 아,
더 빠져나와.
음, 엄청 싱싱하다. 음, 되게 싱싱하지 않아? 초장에 찍어서. 음, 음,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엄마. 그래서 엄청 실하죠? 음, 뭔가 탱글탱글하면서 신선한데 비릿하진 않고 그 일반 회랑은 또 다르거든요, 식감이. 맛있어요. 음, 오독오독하다. 네. 음, 맛있어요. 되게 안 비리다. 보면 문어도 있고 전복도 있고 딱새우도 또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해산물 종류가 진짜 많은데 이만 원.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번에는 간장에 찍고 그 다음에 초장에도 찍어 먹어볼게요. 자, 이거는 모듬 해산물 찜이에요, 여러분. <gasps> 세상에. 지금 해산물 회는 굉장히 많이 먹었고 이제 찜이 남았는데 대박이다. 진짜 양 엄청 많아요. 해가지고 무슨 새우가 무슨 대게 같지? 아, 이렇게 해서 오, 오, 드디어 성공. 초장 찍어갖고 진짜 맛있어. 여러분, 꽃게찜. 음, 살이 굉장한데요? 여기 시장 근처에 관광지가 굉장히 많대요. 아랑 조울거리, 이준석거리, 천지연 폭포, 정방폭포까지 있는데 저는 여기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인 정방폭포 가보려고요. 자, 초밥을 정말 초밥 진짜 맛있어.
음. 진짜 올해 들어서 먹었던 초밥 중에 되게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어. 진짜 깜짝 놀랐어. 어머, 이거 새우 좀 드셔. 새우가 진짜 크다. 음. 자, 이거는 소라. 엄청 크죠? 보통 회센터 가면 소라를 잘라서 주잖아. 근데 여긴 또 제주도에서 그런지 이렇게, 이렇게 통째로 보니까 되게 신기하다. 딴 데 가니까 그냥 소라만 주더라고. 식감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진짜 고기 먹는 것 같아요. 맛있다. 음, 너무 싱싱해.
뭐 커피 있잖아요.
네.
타서 드시면 돼요.
아, 네. 아니, 포크로 먹으려다가 힘 조절이 안 돼가지고 마음이 급해서
음. 맞아, 일로 팔아서 먹는 거야.
그냥 먹어야 돼.
응. 내려온 걸로.
음.
먹어.
헉, 여러분 이거 살 봐요. 음. 음. 진짜 살이 엄청 많아요.
다 먹고 또 보여줘.
응?
다 먹은 놈 또 보여줘야 돼.
뭘?
여기다 보여줘야 돼.
아, 먹은 거 보여줘?
음.
엄마가 먹은 거 보여주래요. 맛이 어떠신가요?
네, 맛있습니다. 시장입니다.
커피 맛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저 호떡 먹을래요.
네, 가서 삽시다.
엄마, 나 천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안에 감이 들어있는 거예요?
귤 말린 게 들어가 있어요.
아, 호호호, 떡! 호떡. 어머니, 저길 보세요, 어머니. 우측을 보십시오, 어머니.
어, 아, 우리 내려가자.
정말 인터넷 후객을 그대로다. 멋있어라. 자연의 경치에 덜덜 마린 못하고 말았다. 아, 세상에. 엄마, 여기, 아, 여기 아래에서도 저렇게 해산물 먹네.
여기서 잡아온 놈, 여기서 먹는 거야.
어. 엄마, 저거 봐. 저거 등 맞으면 그냥 진짜 죽겠다. 진짜 시원하다.
좋다. 아, 이렇게 내려주고 가는구나.